지금부터 저는 칠 일간 영화 기생충에 등장한
기택네 가족처럼 살아볼 겁니다.
그렇게 주인 없는 시골집에 침투를 하더니 진짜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온 것 같죠.
짜장라면도 훔쳐 먹었습니다.
이건 진짜 유튜브 조회수 뽑다가 징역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때였습니다.
쭈그려 앉아있는데 다리가 저려요.
집주인이 퇴근하고 들어온 것인데요. 하지만 노래에 심취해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다음 날이 돼도 진짜 안 걸릴 줄 알았던 걸까요? 사실 아버지의 집에 침투한 것이었죠. 그리고 아버지와 점심을 먹고 서울로 떠나나 싶었지만
이번엔 아버지한테 걸리지 않기 위해 은신처를 보일러실로 정했습니다.
장소를 바꿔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.
뭐 집에 간다고 시기 안 가고 있지.
아, 이거 바로 걸려버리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아버지와 신년을 맞이하기로 했습니다.